이제부터 어, 이제부터 인형 드라마를 이제 찍으려고 하는데요. 어, 이름부터 소개할게요. 아, 다른 애들은 많은데 얘들부터. 이거는 어제 샀고요. 얘가 일 일 더 일찍 왔어요. 자, 일단 얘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좀 되려나? 이렇게, 어머야, 이렇게 찍을게요. 자, 얘는 가을이에요. 근데 가을이거든요. 가을이에요. 일단 잠옷을 입혀놔서 그런데 실제 어, 일단 이거는 이 신발이 아니라 이, 그, 이 신발은 요 검은색 구두밖에. 여기 옷장 좀 열고요. 가을이 이 옷을 입고 있었어요. 가을에 잘 어울려서 가을이라고 했고요. 음, 가을이 가방은 요거예요. 이건 가을이 가방이에요. 아, 잘 안 닦인다. 뛰어 닦였어. 좀 편하라고 이 신발을 신겨놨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이 이름을 소개할게요. 얘는 시우예요. 처음에 못생겼는데 그냥 친구 만들어주려고 샀는데 이제 많이 익숙해져서 예쁘게 보여요. 그렇지만 그렇게 완벽하진 않은 듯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얘 좀 자고 일어나니까 얘도 머리가 엉망이 됐어. <clears throat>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머리 좀 빗었어요. 많이 안 컬렀던데. 이게 여름이, 아, 가을이. 그때부터 다리는 이렇게 돼 있었고요. 음, 난 시우는 뭘 입고 왔냐면 신발은 이건 가을이 거니까.
이건 가을 신발장, 이건 그 슈 신발장. 제가 언제 전에 애들이 애들 신발을 하나 씻겨놔서 신, 그 발이 더러워졌어요. 그래서 이건 신기려고 자면요. 자, 신겼고요. 또 여기가 힘들다. 네. 슈, 슈 바지, 슈 선글라스, 옷장 올 때 이건 아니고요. 그 슈 자켓 이렇게. 네. 슈 잠옷은 그냥 편하게 바지는 이렇게 애 티가 길어서 다 가려져. 어. 오, 잠깐 쏜다. 응? 아까도 있었는데. 아이고, 이게 고정이 안 되다 보니까 바로 넘어져요. 이제 힘이 없잖아요. 그래서 바로 넘어지네요. 얘가, 아이고, 얘가, 얘가 일 일 일찍 왔어요. 아, 근데 얘가 동생 같아서, 가리가 동생 같아서 얘가 동생으로 하고 얘가 언니라고 했어요. <clears throat> 이제 다음 거 소개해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아, 근데 저 말해드릴 게 있는데요. 구독자가 한 명 더 늘었어요. 지금 제 부모님이 없는 게 아니라 다 자고 계세요. 자, 얘는 여름인데 거의 저, 저기, 저기 상자 보이시죠? 거기에 넣어놔서 머리가 더 뭉클렀어요. 그래서 얘들은 이제 새로 샀으니까 그래도 제가 어릴 때 산 거랑 좀 머리 관리하는 게 어려운데 얘들은 특히 관리를 이제부터 잘해야 되겠어요. 그래서 침대에 이제부터 자는 거고. 아, 얘는 여름인데 얘도 아껴요. 얘들 가을이랑 슈만 없, 슈가 없을 때 얘가 제일 아꼈던 애예요. 예쁘죠? <laughs> 예.
너무 이렇게 있으니까 너 유령 같아. 자, 다음, 아, 다음은 라라예요. <clears throat> 아이돌이 꿈이었지만, 어, 그냥, 아이고, 음, 야, 얘는 아이돌이 꿈이에요. 머리를 좀 묶어놨어요. 머리 풀까? 네, 이거 나중에 머리 풀고요. 머리 풀으면 더 예뻐요. 뭐 처음부터 제가 이게 어디서 샀냐면 저희 학교 벼룩시장 때 얘를 샀거든요. 그, 아, 그래, 벼룩시장이 아니라 바자회. 바자회 때 얘를 샀는데 그때부터 머리가 묶어져 있었어요. 그 고무줄은 주인한테 돌려주고 이건 저 거고요. 이게 화장이 하나도 안 있어. 저 방이 좀, 저 책상이 많이 더러우니까. 자, 다음 거 소개해드릴게요. 코코아인데, 코코아는 제가 어릴 때 놀다가 팔이 이제 고정시킨 게 빠져서 이렇게 빠졌는데, 그리고 코코아가 놀림받지 않게 이 팔에 이렇게 해줬어요. 이렇게 앞으로 볼 때는 티는 나지만 전 코코아가 많이 귀엽다고 생각해요. 원래는 화장이 입술은 원래 이 색이었고, 원래 이 색이었고요. 볼터치는 이 색이었거든요. 잘 안 보이나? 아, 볼터치 잘 안 보이네. 실제로 보면 볼터치가 많이 진해요, 얘가. 원래 그 색이었는데 좀 씻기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씻기니까 화장이 거의 지워지더라고요. 자, 이제 다음 거 소개해드릴게요. 바비예요. 바비를 왜 안 버리고 있냐면, 아니 근데 바비 예뻐요. 저거 솔직히 봐도 왜 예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저랑 특별한 추억이 있어요. 얘가 제 첫 번째로 왔거든요. 제 첫 번째로 왔을 때 저거 얼마나 신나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바비가 처음에 입고 왔던 옷은 드레스예요. 시, 신발은 있었는데 좀 어릴 때 또 가지고 놀다가 또 안 신겨가지고. 근데 바비는 발을 안 더러워졌다? 아, 바비는 발이 안 더러워졌어. 너 근데 너 발레하고 왔니? 이게 발레한 것 같은 그런 발이 돼 있지? 바비야 발레학원 갔다구나. 어, 이제 구 분 다 돼가네요. 이제 구 분 한 몇 초만 하고 웨딩드레스에 앉아. 그럼 여기서 영, 이 편으로 나누어지겠습니다. 안녕.